그래서 우리가 이 중도에 도달하기는 불가능하다는 거야. 어느 사람도 정견을 가진 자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도에 가기 어려우니까 뭘 해야 된다? 내가 만들어놓은 배를 타면 돼. 그게 뭐야? 그냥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부르고 축복받고 성령 받고 천사 받으면 간단하게 끝나는 일을, 뭐를 정강열반 해탈보리 반야삼매 무아성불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걸 여러분들이 거기 간다고 여러분들이 팔정도 지킬 수가 있나? 정견도 못하는데 어? 정명은 할 수 있나? 어? 정어, 정 할 수 있어요? 정업 할 수 있어? 못하는 거야. 정사유 무슨 사유야? 사유가 사유도 못하는데 정사유를 여러분이 어떻게 해? 정정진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. 아시겠죠? 불가능한 이야기를 나열해. 사람을 헷갈리게 만들어놔. 그거 앉아가지고 비싼 밥 먹고 앉아가 그거 깨달았다고 연구하고 앉아있어. 음. 사람들 속에서 깨닫지 않는 자는 깨달음이 아니에요. 알겠죠? 일억 주죠? 월 백오십만 원 주죠? 노인들 이백이십씩 주죠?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.